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니트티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 프리미엄 라인으로 나와 있는 니트티고요. 살짝 하이넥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접어서 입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소매 부분이 포인트인데요. 소매 부분에 이렇게 배색을 살짝 틀리게 니트 들어갔기 때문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요. 소매가 그리고 길게 나와 있습니다. 팔이 기신 분들 정말 이거 입으면은 팔 짧은 느낌 없이 예쁘게 입을 수 있고, 소매 라인 부분에도 이렇게 보면은요, 앞에보다 뒤에가 조금 더 길게 나와 있어서 저처럼 살짝 내려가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해서 손등 덮게 입으셔도 정말 멋스럽습니다. 길이감도 길게 나와 있으면서 길이감이 여기 뒤에 부분에는요, 허리부터 살짝 이렇게 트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활동성 너무나 편하면서 앞에는 일자 핏으로 되어 있는 옷 생각해 주시면 돼요. 색상은 지금 한 가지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정말 고급스럽게 나와 있는 와인 색상입니다. 상색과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사이즈 정말 넉넉해요. 이건 오부터 칠칠까지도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티입니다. 소매 부분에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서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니트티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렇게 저희 조끼랑 같이 입었을 때 느낌이 이런 느낌입니다. 프리미엄 호주산 양모로 되어 있는 도톰한 조끼, 리얼 양모로 되어 있는 조끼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같이 입었을 때 느낌, 이렇게 꼭 앞에 단추를 잠그지 않더라도 살짝 걸치는 느낌으로 입더라도 정말 멋스럽고 고급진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조끼이고요. 같이 입었을 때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어, 이 니트티는요, 색상 지금 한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고 달라붙는 느낌 아니기 때문에 오부터 칠칠이신 분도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티 소개시켜드렸습니다.